N:sow는 뭐뭐뭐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한다면 어떤 단어가 생각이 나세요?
N:sow 하면 사랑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연습할 때나 아니면 지금까지 같이 사역을 해오시는 걸 볼 때 서로 되게 진심으로 아껴주고, 그리고 또 여러 뭐 트러블이나 이런 것도 없고, 또 그게 그냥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이렇게 하나로 묶어져서 주의 일을 하는 것 같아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.
N:sow는 범상치가 않다. 왜냐면 제가 N:sow를 지금까지 계속 지켜봤는데 그냥 노래 잘하려고 모인 팀도 아니고요. 야망이 있는 팀도 아니고요. 항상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는 그 모습이 뭔가 범상치가 않습니다. <laughs>
N:sow의 장점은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아름다운 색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하나된 빛을 내는 그런 아름다운 찬양을 하는 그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에 경연대회에 나와서 N:sow가 몇 위를 할 거라고 생각하세요?
당연히 우승이죠.
아, 1위를 하지 않을까요?
혹시 N:sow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?
사랑하는 N:sow 떨지 말고 기쁘게 아름답게 찬양하세요. 화이팅!
지금까지 N:sow가 흘렸던 수많은 눈물의 씨앗들을 기억합니다. 바로 오늘 그 눈물의 씨앗들이 기쁨으로 열매 맺을 것을 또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N:sow 화이팅!
그동안 열심히 달려왔던 우리 N:sow가 이번 경연을 통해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. N:sow 화이팅!
열방에
복음의 씨앗을
우리다!
N:sow 화이팅!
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세요!
1등
N:sow 화이팅!
여러분, 그거 아세요? N:sow가 본선에 진출했대요! 그래서 저희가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N:sow 화이팅으로 육행시를 지어봤습니다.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?
N N:sow는
그동안
참 잘해왔어요.
소울을
가득 담아 부르는
당신의 찬송은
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.
화!
화려한 음악은
아닐지라도
이 새 노래로
이제
불러봐요.
팅!
팅? 팅?
팅? 아, 화이팅!
N:sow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N:sow 화이팅!